안녕하세요, 배사장입니다. 오늘은 트랙터랑 샤시 올 할부 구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기존에 운수업을 하시던 분이 타던 차량이 노후화 돼가지고 새 차로 재구입하는 경우나 아빵이라고 선입금 일부를 납부하고 나머지 할부 진행하는 사람을 제외하고 운수업에 막 입문을 시작한 초보분이 트랙터랑 샤시를 신차로 구입해서 운수업을 시작하는 경우를 말하는 겁니다. 팩트만 이야기하면 그 용기가 대단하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동차는 신용으로 사는 게 아니고 용기로 사는 거잖아요. 제 주변 사람, 친한 사람이 그렇게 시작한다면 말리고 싶네요. 저랑 별로 안 친하고 막말로 이 사람 막 골로 보내고 싶을 때는 야, 니만 열심히 하면 충분히 가능하다. 열심히 한번 해봐라. 그렇게 응원해주면 됩니다. 먼저 트랙터 헤드 할부 원금이 2억 정도 될 거예요. 물론 차값은 2억이 안 되지만 부가세 꺾은 금액이랑 할인받은 금액이랑 깡을 해가지고 여유자금을 만드니까 할부 원금을 2억이라고 계산을 한 겁니다. 이제 2억을 6년 할부로 계산해 봅시다. 부동산 담보를 하든 뭐 보증인을 세우든 기본적인 신차 할부가 4.9%니까 그걸로 계산하면 원금이 억 단위라 가지고 이자가 만만치 않습니다. 6년 동안 이자만 대략 한 3,200 정도 나올 겁니다. 그러면 한 달 납부 금액이 대략 한 330이라고 칩시다. 이제 샤시 요즘 막 고철값이 비싸가지고 대략 한 4,500 잡고 이자도 마찬가지 4.9% 잡고 이건 한 4년 할부 때리면 한 100만원 나옵니다. 그러면 합해서 한 430 잡고, 그리고 넘버값 개별 넘버 말고 법인 임대 넘버로 하면 지금 시세는 정확히 모르겠네요. 한 3천만원 잡고, 이건 뭐 변동이 있는 금액이라서 일단 이 3천만원은 제외해 놓을게요. 차는 내가 사는 거고 할부도 내가 내고 세금도 내가 내지만 명의는 법인 임대 넘버단 회사 앞으로 되거든요. 그러니까 자동차 등록증에는 내 이름이 아니고 그 회사 이름이 올라가 있는 거죠. 자동차 등록증 말고 자동차 등록 원부 갑부에 보면 그 아래쪽에 보면 내가 현물 출자했다고 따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말이 많았는데 몇 년 전에 법으로 명시를 해놨거든요.
요즘은 현물 출자가 의무사항입니다. 안 해주면 회사에 과태료가 나가니까 위수탁 계약을 하면서 현물 출자가 되어야 넘버랑 사업자가 나올 겁니다. 이로 합법적인 명의신탁이라고 봐야죠. 이중계약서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병신 같은 법입니다. 그리고 자동차 등록원부 을부에 보면 이제 저당 캐피탈 내역이 나옵니다. 지입료라고 매달 내는 금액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넘버 구입할 때 한 3천만원 주고 그 외에 별도로 넘버 사용료라고 해야 되나? 관리비라고 해야 되나? 회사마다 다른데 앞뒤로 대략 한 30만원? 그러니까 앞에 번호판하고 뒤에 번호판하고 두 개에 30만원. 그리고 보험료, 화물공제 보험료가 지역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는데 요율 100% 기준으로 따지면 대략 한 300만원 정도 합니다. 거기에 적재물 보험 40만원 추가. 그러면 1년에 한 340만원 정도 됩니다. 보험료는 연초에 절반을 선납을 하고 나머지 2개월씩 6번 납부를 합니다. 대략 지입료, 보험료 합해가지고 한 60만원이라고 칩시다. 그리고 차 구입하면 취등록세 대략 한 700, 800만원 나갑니다. 지금까지 금액을 다 합치면 대략 한 500만원이라고 칩시다. 이건 차량 출고하고 넘버 다는 순간 바로 매달 나가는 금액입니다. 일을 하든 안 하든 무조건 나가는 금액입니다. 매달 500만원 쉽지 않은 금액입니다. 이거 할부를 매달 500만원 이상 내려면 매출이 최소 1,500만원은 무조건 넘겨야 됩니다. 무조건. 6년 동안 1,500만원 이상 꾸준히 나와줘야 되는데 절대 쉽지 않습니다. 현재 운송료 기준으로 보면 단거리 시내발이 이런 거 해가지고는 매출이 절대로 1,500만원이 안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장거리 다녀야죠. 장거리 다니면 매출이 1,500만원이 나오느냐? 그것도 쉽지 않습니다. 진짜 하루 종일 차에서 먹고 자고 해야 됩니다. 차가 새 차니까 하루 이틀은 편하고 좋겠죠. 물론 잘 시간도 없겠지만 차에서 자고 일어나도 피곤합니다. 그렇게 장거리를 다녀서 매출 1,500 올리면 괜찮냐고요? 좀 극단적으로 이야기해서 그 돈은 길에 다 뿌리는 겁니다. 톨비 기름값만 최소 500만원 나옵니다. 야간에 톨비 할인 받으려고 밤에 운전하는 거는 당연하고요.
진짜 피곤해가지고 휴게소에 이제 눈 좀 붙이고 가려고 휴게소에 들어가잖아요. 주차할 자리가 없습니다. 못 자요. 다시 나와야 됩니다. 주차 자리가 없어가지고 나오는 길도 좁아요. 양쪽에 주차를 해가지고, 그리고 혹시나 자리가 있어가지고 힘들게 주차를 했잖아요. 그러면 옆에 차들 때문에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자요. 시동 걸어놓은 차들도 있고, 옆 차가 이제 막 나가고 다른 차가 들어올 수도 있고, 예민한 사람은 잠을 못 잡니다. 진짜 피곤하면 이제 그런 것도 안 따지면 이제 잠이 들겠죠. 그렇게 자고 일어나면 뭐 어떨 것 같습니까? <laughs> 개운할 것 같아요? 여름에는 덥고 겨울에는 춥고 차에서 잠자는 거 어렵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새 차라면 하루 이틀은 캠핑 온 것 같고 재밌어요. 좋아요. 근데 이게 캠핑하고 돈을 벌러 일하러 나온 거하고는 천지차입니다. 매출이 1,500이 넘어서 막 1,800, 2,000 이러면 좋은 것 같은데 운행거리나 시간도 같이 늘어나거든요. 그러니까 막말로 좀 안 좋게 이야기해서 그러다가 고속도로에서 객사합니다. 기본적으로 엔진 오일이나 타이어 값도 무시 못합니다. 매출을 많이 올리면 그 돈이 나한테 오는 게 아니라 정비공장하고 타이어 가게 그리고 주유소로 다 들어가는 겁니다. 밤낮으로 운전을 하는 일을 무사고로 6년 동안 해야 되는 겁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마음 단단히 먹고 하는데 그게 뭐 내 마음 먹은 대로 됩니까? 안 됩니다. 그리고 새 차 구입하면 거치라는 게 있거든요. 최대 6개월까지 할부금을 유예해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원금을 뒤로 미루고 이자만 먼저 6개월 내는 건데 그것도 얼핏 들으면 좋은 것 같거든요. 근데 계산을 해보면 이자가 많이 나가고 결국은 할부 기간이 늘어나는 겁니다. 전액 할부로 구입하는 사람들은 일단 돈이 없으니까 좋은 줄 알고 거치 프로그램을 이용하더라고요. 거치를 왜 하냐면 우리가 운송사무실에서 일을 하면 운송료를 받을 때 오늘 운송을 하고 내일 바로 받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매월 말일에 마감을 치고 30일 아니면 45일 또는 60일이 지나고 입금을 해주거든요. 그게 뭐냐면 1월 달에 일한 게 1월 31일 날 월 말일 날 그 사무실에서 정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장부 마감을 하고 30일 결제다 그러면 2월 말일에 운송료가 부가세 10% 더해서 입금이 됩니다. 거기에 이제 기본적으로 알선 수수료 5%에서 7%, 뭐 많이 떼는 데는 10%까지 떼고 그 금액을 상계해 가지고 입금을 해줍니다.
마감 30일 정도면 보통이고 늦어도 마감 45일 안에는 운송료 입금을 받아야 됩니다. 마감 60일이 넘어가면 그런 사무실은 별로 안 좋은 사무실입니다. 그런 데는 오래 있을 사무실이 아닌 것 같아요. 마감 60일도 늦는데 거기다가 뭐 사정이 안 좋아가지고 더 밀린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 금액도 3개월이니까 몇 천만 원 됩니다. 거기다가 사무실에 나 혼자 있는 것도 아니고 차가 여러 대인데 금액이 뭐 수억이 되겠죠. 그러다가 이제 부도 내고 문 닫는 겁니다. 그러니까 60일 넘어가는 사무실이랑 결제 날 제때 안 지키는 사무실은 추천 안 합니다. 자, 새 차는 이렇게 힘드니까 별로 추천 안 하고, 제가 운수업을 해본 사람으로서 팁을 드리자면 새 차보다는 이게 헤드가 새 차인데 1년, 2년 된 새 차들이 중고차 매물로 나와요. 그러니까 앞에 말한 새 차를 구입해가지고 할부 못 내고 신용불량자 되고 만세 부른 차들, 그런 차를 전액 할부로 구입하면 할부 이자가 높아서 별 메리트가 없고 어느 정도 내가 중도금을 넣고 나머지는 할부로 해가지고 구입하는 걸 추천합니다. 엔진 미션은 기본 3년이라서 AS가 남아있을 겁니다. 엔진 미션 수리비가 많이 비싸거든요. 그런 차들 장점이 뭐냐면 옵션이 많아요. 이것저것 많이 달려 있습니다. 천장에 무시동 에어컨도 달려있고 인버터도 달려있고, 그러면 이제 뭐 전자레인지 같은 이런 220V 전자제품을 돌릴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바닥, 시트, 침대 막 이런데 가죽 매트가 깔려 있어 가지고 좋습니다. 이렇게 구입을 하고도 운영자금을 갖고 있어야 돼요. 통장에 여유자금을 현금 한 3천만 원은 들고 있어야 돼요. 최소한 2천만 원은 들고 있어야 운행을 하면서 부담이 덜 될 겁니다. 앞서 말한 운송료가 delay 돼가지고 밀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여유자금을 조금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뜻하지 않게 차에 뭐 조금씩 돈이 나갈 때도 있거든요. 그런 걸 대비해서 돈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좀 다른 이야기인데, 화물 시작하시려는 분들 특징이 매출, 오로지 매출에만 관심이 있다는 거죠. 여기서 여기 가는데 운송비는 모르면서 오로지 매출, 매출보다 중요한 게 사실은 운송 단가거든요. 여기서 여기 가는데 운송비가 얼마냐, 그게 중요한 겁니다. 매출이 많다고 순이익이 많은 건 아닙니다. 뺄 건 빼야죠.
그 매출에 목을 매니까 지입차 분양 사기를 당하는 겁니다. 요즘은 유튜브로 많이 넘어왔나 보던데 새 차에 특장을 올려가지고 비싸게 팔아먹는 게 그 사람들 직업입니다. 지입 사기 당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이렇게 내 개인적으로 볼 때는 그 사람들 욕심이 많아서 그런 일이 생긴 것 같아요. 그 분야에 아무런 지식도 없이 그냥 운전만 해가지고 순이익이 월 1,000만 원이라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냉정하게 이야기해가지고 지입 분양 사기친 놈도 나쁜 놈이지만 당한 사람도 100% 피해자라는 생각은 안 들어요. 그냥 좀 안타까울 뿐이지. 유독 운수업 관련 사람들이 허풍이 심해요. 입만 열었다 하면 구라고 과장하는 부분도 많고 사기꾼들도 많고 친한 척하면서 와가지고 뭐 소개시켜주고 뭐 뒤에서는 소개비 받아먹고, 차량을 구입하거나 캐피탈 아니면 뭐 특장 소개시켜주면서 중간에서 소개비 다 먹습니다. 공짜는 없어요. 본인만 모르는 겁니다. 운수업이 단순하게 화물차 운전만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 사람 성격이 어떤지, 이 운수업을 잘 할 수 있는지 그런 건 그 사람을 겪어봐야 알아요. 눈치 좀 빠르고 행동이나 뭐 그런 것들이 좀 빠릿빠릿하고 그런 사람은 이런 운수업을 잘 해 나갈 수 있을 겁니다. 아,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많았는데 제대로 전달이 됐나 모르겠네. 부족한 내용은 다음에 또 올리겠습니다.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은 뭐냐면, 자기 자본금 없이 무리해서 할부로 화물차 구입하지 말라는 말이 하고 싶었습니다.